안녕, 지뽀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에 더 쌓여있어. 오늘은 반모자의 햇빛을 언니의 무연공으로 액조를 해왔답니다. 오늘도 좋아요 눌러주시는 지뽀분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유리 신발님 안녕하세요. 뭐요? 그러네요. 오늘 해 뜨고 말네요. 좀 더울 것 같기도 하고 친구분이랑 재밌게 노실 수 있겠다. 아, 그러세요? 뭐가 안 맞으시는데요? 성격 차이? 취향이 서로 다른가? 아하하하, 키, 키가 안 맞으시는구나. 근데 일 센티미터 차이면 거의 표 안 나지 않나요? 왜 그런데요? 아, 그럼 사실은 친구분하고 키 차이가 일 센티미터 나는 게 아니라 더 많이 차이 난다는 말씀이시네요. 친구분한테 지고 싶지 않다니요. 아, 그러시구나. 근데 그거 아세요? 얼굴보다는 마음이 예뻐야 진짜 예쁜 거고 공부는 자신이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오는 거래요. 하하, 그러신가요? 고민이 해결되셨다니 저도 기분이 좋네요. 유리구두님이 사실대로 말씀해주셔서 해결된 거예요. 네, 안녕히 가세요.
얘들아, 우리 오랜만에 점심을 시켜 먹을까?
와, 좋아요. 전 오랜만에 치킨이요. 아, 떡도 추가해주세요. 치킨 양념에 푹 빠진 떡 골라 먹으면 완전 초코치랑 맛이 똑같다니깐요. 아, 저는 프라이드도 먹고 싶은데 양념하고 프라이드 두 개 시켜주세요.
그럴까? 그럼 배달앱을 켜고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콜라 추가.
에, 어, 엄마 반반씩 시키시려고요? 일이 몇 개인데 일 인 일 닭은 못하더라도 한 마리를 다 같이 달려들어 싸면서 먹는 건 좀... <clears throat> 야, 야, 닭다리 한 개는 내 거. 아, 뭐야, 치사하게. 만약 엄마가 한 마리 시키시면 그럼 닭다리 한 개는 엄마 드려야 하는데 그럼 나는 못 먹잖아.
그렇지, 그렇지. 엄마도 닭다리는 포기 못하지. 그래, 좋다. 뿌뿌랑 오빠랑 아빠가 없는 이 틈을 타서 두 마리 시켜 배 터지게 먹어보자꾸나.
우왕, 신난다. 역시 우리 엄마 최고. 어,
난 다시 앱을 켜서 양념 한 마리, 후라이드 한 마리, 떡 추가에 콜라 한 병, 피클무도 한 개 추가. 헉, 이게 다 얼마야, 기절.
엄마 왜 그러세요? 이, 일어나세요. 엄마? 엄마, 기절하시려면 치킨을 시켜주시고 기절하셔야지요.
닭다리 못 뜯어 슬픈 집밥입니다.
지뽀야 지뽀나 우리 시장에 가자.
시장에는 왜요? 나 친구랑 게임 중인데. 혹시 시장에서 치킨 사주시라고요? 이왕이면 떡꼬치도 사주시지. 헤헤헤.
얘들아, 오늘부터 한 달만 기다리면 치킨을 엄청 많이 배불리 먹을 수 있단다. 어허허허.
왜요? 한 달이요? 왜요? 어떡해요? 좀 전에 치킨값 보시고 놀라셔서 기절하셨는데 한 달 후에는 뭐가 달라지나요?
달라지고 말고 엄마가 치킨을 싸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봤는데 병아리를 키워서 잡아먹으면 되겠더구나. 병아리가 한 마리에 천 원 하니까 한 달 동안 키워서 잡아먹으면 맛도 좋고 가격도 좋고 일석이조이지 않니? 아하하하, 지금 당장 병아리 삼십 마리 사러 가자. 일 인 일 닭 해야지.
네, 네, 그, 그니까 병아리를 키워서 닭으로 잡아먹자고요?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실 수 있죠? 닭의 수명이 그니까 삼십 년까지 살 수도 있다는데 한 대만 키고 잡아먹으시겠다고요? 엄마 정말 너무하신 거 아닌가요? 저 닭 안 먹을래요. 치킨 안 먹을래요.
아, 그, 그래? 그럼 지뽀는 앞으로 치킨 안 먹는다고 했고, 지뽀니 너는?
그니까 엄마 말씀은 배달치킨은 비싸니까 절대로 안 싸주실 거고. 그럼 시장에서 병아리를 키워서 해주시겠다는 건데 그건 저도 안 먹을래요. 그냥 피자 먹을래요. 싼 걸로 자주 많이요.
그래? 알겠다. 어, 작전 성공이다. 앞으로 비싼 치킨 사달라고 안 하겠군.
앞으로 비싼 치킨 대신에 가격이 착한 피자 먹기로 엄마랑 약속하고 언제빠입니다. 응, 있어. 야, 그거 지금 알았냐? 사귄 지 일 년이 넘었는데? 응, 내가 남친이랑 헤어졌다고? 누가 그래? 누가 그런 헛소문을 내고 다니는 거지? 당연하지. 내 남친은 내가 부르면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 바로바로 응답하거든. 아마 삼 초면 바로 들어올 거야. 빵구야, 어때? 내 말이 맞지? 응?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뭐지? 지금 둘이 사귄 지 일 초 만에 헤어진 건? 야, 이번 그 좀 전에 이상형 뭐야? 모르는 사람이 사귀자니까 뭐? 그럴까요? 그럴까요? 아주 신나서 대답하던데. 그니까 뭐, 뭐, 뭐 말 더듬지 말고 똑바로 말해. 뭐 몰카라고? 쟤 진짜로?
헉! 정말? 흰 그것도 모르고 지금 속으로 봉구랑 헤어지는 연습했었잖아. 아무튼 분량 채워줘서 고마워. 아, 아, 그게 엊그제 올렸던 버스를 네 주제 썼다가 꼬리 친다는 표현이 좀 그래서 제목을 뿌뿌가 봉구한테 협박하는 버전으로 바꾼 거야. 응, 미안. 어떤 주제 추천해줬더라? 아하하, 바람을 핀다는 표현이랑 주제가 너무 막장 드라마 같아서 못할 것 같아. 봉구 이미지도 하락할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버스를 생각보다 어린 시청자분들이 많아서 미안. 그, 그런가? 재미없어? 계속 남친이 봉구 한 명이면 재미없으려나? 아하하, 그 생각은 못 해봤었네. 그럼 어쩌지? 봉구를 이민 보내라고? 전학 가는 것도 아니고 아예 평생 못 만나게 이민해? 여러분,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계속 봉구를 쭉 갈까요? 아니면 봉구 어디로 전학시켜버리고 새로운 남친 등장시킬까요? 여러분들의 의견 기다릴게요. 봉구가 계속 쭉 지뽀의 남친으로 나왔으면 하시는 분은 댓글에 강아지 이모티를 남겨주세요. 그럼 전 이만 실시간 까요.